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늘 요렇게 요렇게 또 팔만 원 딱 목전에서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삼성전자 언제 팔만 원 돌파해서 어디까지 올라갈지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바로 삼성전자가 삼 년 만에 팔만 원 돌파를 눈앞에 두면서, 자, 이제 삼성전자향 반도체에 주목할 때가 됐다 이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아주 간단하게 봐요. 간단하게. 복잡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지금 어떻습니까? 주가가 훨훨 날아가고 있죠. 자, 이게 지금 뭐예요? 세상에 없던 에이아이가 세상을 다 에이아이 세상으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 에이아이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방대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데, 자, 여기에 필요한 것이 바로 엔비디아의 지피유입니다. 이제 컴퓨터는 씨피유 이건 아니에요. 이제 지피유예요. 이 지피유를 전 세계 구십 퍼센트 이상을 장악을 하고 있는데, 이 지피유를 만들기 위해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이라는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자, 바로 이 지피유를 만드는데 필수적으로 에이치비엠 반도체가 딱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직접적으로 공급하는 업체가 어디다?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올라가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 똑같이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가봤자 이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올라갈 때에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 반도체가 급등을 합니다. 바로 뭡니까? 한미반도체, 제주반도체 등등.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향 반도체 종목들이 급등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번에, 이번에 잭슨 황이, 잭슨 황이 누굽니까? 엔비디아의 대표죠. 자, 이 잭슨 황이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삼성전자는 그동안 엔비디아에다가 에이치비엠을 만들긴 만들었지만은 납품을 했어요, 못했어요? 못했어요. 예. 그래서 여기는 붉은색인데 여기는 흰색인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는 핑크색인데 여기는 회색인 거예요. 그래서 색깔이 같다. 요거는 못 같다. 그런데 요 잭슨 황이 뭐라 그랬습니까? 자, 삼성전자는 정말 위대한 기업이고 에이치비엠, 요 삼성전자에서 만드는 이 반도체를 테스트 중에 있다. 요렇게 말을 하면서 엔비디아가 삼성전자를 불러줬을 때 삼성전자는 비로소 꽃이 되면서 상승 신호탄을 딱 하고 사 일 전에 발사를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삼성전자가 가면 누가 갑니까? 삼성전자 향 반도체 주력주가 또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또 한번 돈 벌 수 있는 찬스가 왔다 이거예요. 홍주식에서도 바로 이렇게 내일의 기법주 시간에 바로 요러한 요러한 종목을 딱 드립니다. 자, 한미반도체가 오늘도 급등하는데 한미반도체를 이월 십구일 날 바로 칠만 천오백 원에 딱 찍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랬더니 칠만 천오백 원이 언제입니까? 바로 요 날입니다. 딱 칠만 천오백 원 오자마자 그 다음 날부터 이렇게 날아갑니다. 쫙 날아가서 자, 칠만 원짜리가 지금 십만 원이 넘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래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률이 나와줬고요. 자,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를 또 어떻게 했습니까? 제주반도체를 만 칠천오백칠십 원에 딱 찍어서 말씀을 드리죠. 자, 그때가 언제였었냐면은 바로 요 날입니다. 네, 그리고 나서 자, 이렇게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랠리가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나서 요렇게 조정이 나오니까 요 저점에 또 잡습니다. 바로 언제요? 바로 이월 오일 날요. 이월 오일 날 여기 봐요. 제주반도체를 또 이만 삼천삼백 원 이하라고 딱 찍어서 말씀드렸더니 여기서 또 사십 퍼센트가 넘는, 네, 반등을 해줬습니다. 자, 바로 이런 게, 예, 에스케이향 반도체, 반도체를 정확하게 하니까 요런 타점을 기법에 맞춰서 잡아냅니다. 자, 삼성전자를 사 년 동안 제가 말씀드리면서, 자, 이거 보세요. 삼성전자만 사 년 동안 매일같이, 거의 매일같이 사 년 동안 삼성전자만 방송을 했습니다. 이제는 삼성전자를요, 눈 감고 차트를 그리라 그래도 그릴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삼성전자가 남들이 다 비실비실한다 그랬을 때, 자, 여기 중심선을 지지하고 있으니까 급등이 나옵니다. 갑니다. 갑니다 하니까 가요 안 가요? 진짜 가죠. 모든 방송국에서 삼성전자 지지부진하고 그렇게 얘기할 때 아니다, 아니다, 중심선을 지지하고 있는데 이거는 간다. 왜? 걔네들은 차트를 모르니까. 삼성전자는 뉴스보다도, 뉴스보다도 수급하고 차트예요. 거기에 모든 게 다 담아져 있고 그려져 있습니다. 그거를 아니라고 하는 사람은 못 맞췄죠. 저는 기라고 하기 때문에 맞췄습니다. 맞히는 게 중요한 겁니다. 맞죠? 자, 그러면 이렇게 잘 맞추는 삼성전자를 어떻게 하느냐? 바로 홍주식에서 삼향주 특별반. 자, 바로 뭐예요? 삼성전자 향 주력주 특별반을 네, 시작했습니다. 자, 삼성전자를 단 한 주라도 갖고 계신 분, 어디서 또 매도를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 삼성전자가 없으신 분들도 있으신 분들도 삼성전자가 올라갈 때 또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제이의 한미반도체, 제이의 제주반도체를 잡아서 또 큰 수익을 내실 분들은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회원가입 회원 가입이라고만 딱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예, 잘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히 초보자분들이요, 또 삼성전자 가지고 계신 분들이요, 꼭 문의 주셔서 도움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삼성전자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요렇게 오늘 칠만 팔천이백 원에 마감을 하면서 지금 봐요. 종가가 처음에는 여기였었는데, 그죠? 그 다음에는 여기에요. 자, 항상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종가가 중요하다고. 종가. 그죠? 종가가 그 다음에는 요렇게요. 어때요? 점점점 종가가 낮아지고 있죠. 팔만 원을 동시호가 때 보잖아요. 그러면 팔만 원을 막 넘어요. 넘어가는데 못 넘어가게 누가 눌러요. 예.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어제 고가요. 어제 고가, 고가. 어제 고가는 얼마예요? 칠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백 원, 백 원 모자랐어요. 백 원, 팔만 원까지 백 원. 근데 그 다음날 오늘, 오늘 고가는 얼마예요? 칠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또 백 원이 낮아졌어요. 백 원이 낮아지니까 어때요? 뚝 떨어졌죠. 네. 자, 종가가 어제보다도 오늘은 더 떨어졌어요. 어제에 비해서 영 점 팔구 퍼센트 더 떨어졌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떨어지는 동안에 누가 올라오고 있습니까? 바로 요, 요, 이게 뭐예요? 요 연두색으로 지금 딱 진하게 보이는 거, 요게 오일선입니다. 항상 삼성전자는 올라갈 때 오일선하고 십일선을, 오일선하고 십일선을, 예, 기준선으로, 즉 오일선, 십일선을 타면서 올라가요. 오일선이 가고 십일선이 이렇게 가기 시작해요. 그러면 오일선 위에서 올라타가지고 오일선을 붙여서 갑니다. 오일선과 이격이 이렇게, 이렇게 급등해가지고 이격이 이렇게 벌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오일선하고 이격이. 이격이라 그래요. 이격. 벌어진 정도. 어, 벌어진 정도 이격이 벌어져 있으면 요거를 줄이는 역할을 한다 이거예요. 어떻게 줄이느냐? 주가가 요 위에서 대롱대롱 매달려 있어. 그러면은 이평선이 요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평선이 여기서 오일선이 요렇게 올라가요. 올라가서 얘랑 만난단 말이에요. 또 하나는 이평선이 여기 있는데 주가가, 주가가 음봉으로 이렇게 내, 내려와 가지고 만나. 만나면은 또 여기서는 또 한번 이렇게 반등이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반등이 이렇게 나오게 된다 이거예요. 아셨죠? 자, 그래서 요 오일선과 이격을 지금 줄이고 있어요. 자, 처음에는 여기 있었으니까 오일선과 이격이 이렇게 많이 벌어져 있어요. 그죠? 근데 두 번째 날은 여기인데 요렇게 여기까지. 그죠? 이제 세 번째 날은 여기인데 요렇게까지. 그럼 내일은, 내일은 오일선이 여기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죠? 다 왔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뭐예요? 여기서 왜 팔만 원을 갖다가 돌파를 못해요? 왜 팔만 원을? 누가 팔만 원을 사줘야지만 돌파를 합니까? 누가? 누가 사줘야지 돌파를 해요? 예, 바로 외국인이 사줘야 됩니다. 외국인이. 예, 이게 진리예요. 이게 핵심 키, 이게 핵심 키 포인트예요. 이게 키예요. 이게. 이게, 이게 외국인이 이게 얘가 사줘야지만 팔만 원을 돌파할 수 있어요. 외국인이 안 사고 팔만 원을 만약에 돌파한다면 그거는 잠깐 갈래다 말고 다시 떨어져요. 자, 제가 계속 강조를 하잖아요. 외국인이 어떠한 고점이나 전고점이나 어떠한 저항대, 이평선 요런 거를 빡 하고 넘을 때 외국인이 반드시 수급이 들어와야 된다. 그것도 대량 최소 이백만 주 이상 들어와야 된다. 이 얘기를 갖다가 무지하게 하죠. 자, 그런데 외국인이 이백만 주 이상이 들어왔습니까? 안 들어왔죠. 이번에 박스권, 여기 박스권을 제가 이렇게 중심선, 중심선에서 박스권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 정말 기가 막히게 중심선을 어떻게 종가에 끌어올리고 막 이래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중심선 지지하는 걸 보면서 이거는 강력한 세력이 있다. 그 세력이 누구냐? 외국인인데 외국인이 어떻게 하든지 중심선을 지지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면 튄다 그랬더니 여기서 외국인이 이백만 주가 들어와야 되는데 막 천이백만 주, 천삼백만 주, 천사백만 주 이렇게 천만 주가 넘는 대량 매수세가 들어오니까 단숨에 팔만 원 근처까지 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돈을 이틀 삼 일 동안 무지하게 썼어요, 외국인이. 그죠? 조금 쉬었다 가야 됩니다. 아무리 외국인이 돈이 많아도 연타석으로 천만 주가 넘는 이러한 주식을 갖다가 천만 주씩 연, 연 이틀 동안 천이백만 주, 천사백만 주, 그 다음 날은 또 사백만 주, 오늘은 또 백만 주, 오늘 백만 주 들어왔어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좀 쉬었다 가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만약에, 만약에 지금 여기서 팔만 원을, 팔만 원을 외국인이 넘기잖아요. 넘기면 개미들이 팔까요, 안 팔까요? 요렇게 칠만 구천, 팔만 원에다 다 개미들이 대놓고 있어요. 야, 팔만 원만 넘어가면 팔아야지. 왜냐? 지금요, 팔만 원만 넘어가면은 외국 개미들은 다 팔 생각을 해요. 제일 많이 물려있는 가격대가 팔만 원이에요. 제가 아는 모든, 예, 개미들, 어, 삼성전자를 거의 다 언제 했냐? 바로 이때 했습니다. 코로나 때. 코로나 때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온다 그래가지고 인생의 최초의 종목이 삼성전자야. 왜냐? 삼성전자를 모르는 대한민국 국민은 없거든. 그러니까 야, 삼성전자는 사도 괜찮아. 딱 그래가지고선 삼성전자를 삽니다. 그랬더니 좀 올라요. 그래서 아싸 좋다 그랬는데 거기가 고점이었어. 구만 육천팔백 원. 딱 고점을 찍고 윗꼬리를 쭉 달고 삼성전자에 여태까지 없었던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그날 터집니다. 자, 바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이요. 일일일이에요. 일일일이. 그러니까 윗꼬리를 삐쭉 달고 이렇게 일자 모양의 피뢰침을 만들고 그 다음부터 다시는 구만 육천팔백 원이 안 옵니다. 자, 그때부터 개미들은 계속해서 올라간다는 말을 믿고 버티는데 올라가야 올라가는 거죠. 예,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온다 그랬는데 언제 오느냐 그랬더니 언제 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자꾸 이제 중심선을 깨. 그래서 제가 이때 야, 이거 팔만 원이긴 팔만 원인데 중심선 깼으니까 앞으로 떨어진다. 이거 큰일 났다. 딱 찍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떨어지죠. 왜냐? 중심선을 깼는데 어떻게 안 떨어질 수가 있냐고. 중심선이 깨지면 떨어지는 거고 중심선 위로 올라가면 올라가는 건데 이거 하나만 초보자는 알아도 예, 손해를 덜 볼 수 있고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러니까 이, 이거는 뭐 뉴스로 설명하고 뭐 가치로 설명하고 이런 거는 하나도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온다며. 슈퍼사이클이 왔는데 중심선을 왜 깨는데, 깨니까 떨어진다고 얘기했는데 어때요? 진짜 떨어지잖아요. 쭉쭉쭉쭉쭉. 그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 반토막이 납니다. 예, 구만 육천 원짜리가 오만 삼천 원대까지 떨어지면서 거의 반토막이 나고 나서야 정신 차리고 올라갑니다. 그죠? 자, 그러면 그때로부터 지금 사 년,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부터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올해가 이십사 년이에요. 횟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횟수로 오 년 차입니다. 삼성전자를 지금 오 년 차. 횟수로 달력을 보면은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사, 오 년 동안 지금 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맞죠? 그 사이에 물타기란 물타기도 하고 그래가지고선 손절도 했다가 물타기 했다가 그런데 이제 다 가격을 맞춰놓은 데가 그나마 팔만 원입니다. 왜냐면 오만 원까지 떨어졌을 때는 사만 원 간다 그러니까 무서워서 못 샀어요. 맞죠? 무서워서 못 샀어. 못 사고 있다가 육만 원, 칠만 원 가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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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때 오만 원에 오시, 다시 오면 사야지. 안, 안, 안 온다 그랬잖아. 왜? 중심선 위로 올라갔으니까. 중심선 위로 올라갔으니까 안 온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올라간다고. 이제는 올라간다고. 그럴 때 딱 맞죠? 왜? 중심선 하나만 해도 설명이 가능한 게 바로 삼성전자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예, 팔만 원 넘어갑니다. 넘어가면은 개미들이 팔아야지 넘어갑니다. 외국인이 팔만 전자를 올리려고 하는데 개미들을 털고 개미들을 갖고 있는 물량을 뺏어가지고 가야 되는데 조금이라도 싼 값에 개미들 물량을 잡아가지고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개미들이 지금 팔만 원 넘어가면 팔라 그러고 다 여기 언저리에 지금 물려있어. 그걸 갖다가 칼레다가 말고 칼레다가 말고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개미들이. 아씨, 저거 넘어가면 팔라 그랬는데 팔라 그랬는데 에이 또 떨어질까봐 겁난다. 더 떨어지기 전에 얼른 팔아버려야지. 그리고 아이고 그래 일 퍼센트 마이너스 이 퍼센트 마이너스인데 그게 어디냐. 그리고 홀랑 팔아요.
그거 팔는 거를 예, 외국인이 주워 담습니다. 그래서 살살살살살 꼬셔가지고 팔아라 팔아라 하고선 외국인이 싹 밑에서 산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한번 쫙 끌어당겨서 팔만 원을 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제가 삼성전자를 그러니까 팔지 말고 예, 개미들아 버텨라 요렇게 얘기하는 거는 예, 홍주식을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 홍주식을 안 보시는 분들은 빨리빨리 파세요. 왜? 얼른 얼른 외국인이 모았다가 우리가 보고 있는 홍주식 회원님들 물려있는 게 얼마에 물려있어요? 팔만 원 위에 물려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거기까지 또 올라가야 되니까. 맞죠? 자, 그렇습니다. 자, 삼성전자 팔만 원, 팔만 원 돌파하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다. 왜냐? 외국인이 안 올려주니까. 하지만 개미가 팔면 올라간다. 요거를 딱 말씀드립니다. 언제 올라간다고요? 개미가 팔면. 외국인이 팔만 원 돌파할 때 대량 매수세가 들어와야지만 올라간다. 이렇게 딱 찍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삼성전자는 외국인이, 자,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이 얼마 들어왔어요? 오늘 백만 주 정도 들어왔습니다. 백만 주. 자, 백만 주 들어오니까 그나마 음봉으로 내리는데도 내리는 게 누가 던져요? 개미가 던지는 거를 어느 정도 외국인이 사주면서 또 기관이 팔만 원 못 들어가니까 냅다 던져요. 요 녀석들이 누구냐? 바로 증권사 놈들입니다. 증권사 놈들. 예. 증권사 놈들이 요때 왕창 살 때, 어, 이 외국인이 천이백만 주, 천삼백만 주 이렇게 막 무지하게 살 때에 같이 들어가요. 같이 싹 들어갔다가 팔만 원 넘나 안 넘나 이렇게 보다가 못 넘어가니까 획 던져요. 예, 그런 놈들이에요. 단타 친다 그랬잖아요. 무조건 증권사 놈들이 들어오면은 아, 저 녀석은 단타다. 그리고 증권사 놈들이 던지는 물량을 다 끝내놔야 그 다음에 외국인이 개미들 물량을 잡아먹으면서 본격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들의 적은 개미 같은 호구도 있지만, 자, 저 기관 놈들 단타 치고서 나가는 놈들한테 야! 사탕값 줄 테니까 빨리 처먹고 나가라! 딱 그러는 거예요. 지금 예, 기관 놈들, 증권사 놈들, 너 수익 한 삼, 사 퍼센트 났지? 자, 그러면 그거 먹고 나가! 자, 그러니까 빨리빨리 기관 애들도 나가라. 그래야 외국인이 잡아서 올린다! 그러면은 팔만 원을 돌파한다 이겁니다. 자, 이 수급표를 보면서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아셨죠? 자, 이제 삼성전자에 다시 한번 팔만 원 돌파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삼성전자 우. 자, 우도 지금 요렇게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연타석으로 갭을 띄어서 올라갔어요. 지난번에 한 번, 딱 한 번 갭을 띄어서 올라갔는데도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쫙 여기서 박스권 그리고 횡보하니까 자, 돌파하면서 또 올랐는데 삼 일 연속으로 갭을 띄웠어요. 갭을 띄웠다 이 소리예요. 갭을 띄웠다. 무슨 말이냐면은 요렇게 있으면 그 다음에 요렇게 붙어서 가는 게 아니라 요렇게 붙어서 가는 게 아니라 요렇게 했는데 갭을 이만큼 띄워 여기. 그죠? 요렇게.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또 이만큼 갭을 또, 또 띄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요. 그죠? 네. 자, 요렇게 갭을 띄워서 갭을 띄워서 이런 식으로 갭을 띄워서 갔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갭을 채우러 와야죠. 예. 어느 정도 갭을 좀 채워놓고 갭을 채워놓고 또 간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계속 갈 수는 없고 또 오일선과 이격도 해도 많이 벌어졌어요. 오일선과 이격이 벌어졌으니까 오일선과 이격을 줄여야 됩니다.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까지 삼성전자 우선주도 완전 정배열로 완전 정배열이기 때문에 예, 요렇게 이격이 벌어지면 다시 이격을 좁히고 이평선을 밀, 이평선과 이격을 줄인 다음에 오일선, 십일선에서 반등을 주면서 다시 한 번 더 삼성전자 우선주도 어디까지? 육만 칠천 원까지 올라왔었어요. 그죠? 그 다음 자리가 얼마나 왔어요? 칠만 이천, 전고점인 칠만 이천구백 원. 예. 자, 칠만 이천구백 원을 향해서 예, 삼성전자 우선주가 또 한 번 멋진 반등을 외국인의 수급과 함께 자, 보여질 것이다. 외국인의 수급을 쫙 하고선 살펴보면은 자, 오늘 삼성전자 우선주도 외국인의 수급이 계속 들어오다가 요렇게 삼십이만 주가 팔렸어요. 예. 자, 요러니까 조금 조정이 나오죠. 자, 그렇지만은 요 삼성전자 우선주는 어떻게 해요? 외국인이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수급이 플러스로 들어오면은 자, 하루 정도는 마이너스로 나가고 마이너스로 나가면 또 플러스로 또 이, 삼 일 또 들어옵니다. 요런 패턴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삼성전자 우선주에 또 반등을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나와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